네.
그리고 저 때가
결재판을
음.
TV 항상 골무를 끼고 가요. 막 일한 척. 아, 그거 안 해봤어요? 골무 끼고, 골무지 빼라고, 골무를.
아니 그거 꼭 점심 먹을 때 호주마도 골목 꺼내는.
어쨌든, 네.
네, 컨텐츠 회의는 됐고 소문을 보니까 그 검찰에서 이제
소문을 어떻게 봐요? 듣지 않나?
소문을 들었는데 저년차 그 검사들이 워낙 이제 그 많이
네.
많이 나가니까
나와가지고, 예, 그 저년차 그 경력 검사들을 대거 뽑는다고 소문이 들었어요.
검찰에서.
동료 검사들한테.
저는 항간에 배한재현에 다시 또 검찰 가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
아, 예.
네, 몇 명 뽑냐고.
아, 그래. 여러분, 안 돼, 안 돼.
네, 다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온강이 좋아요, 저는.
우리 의뢰인 피의자로 만나는 거 아니에요?
예. 왜 그래요?
<laughs> 뭐 경력검사 뽑을 때 필기 시험이 없다던데요?
필기 시험 안 본대요.
원래는 기록 시험 보는 거죠.
원래 기록 시험 보고 그 저희 인간 했을 때 시험 봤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봤었는데 네, 이번에는 필기 시험도 안 보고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지금 현직 검사들의 추천 받아가지고 그 추천하는 것 좀 많이 본다고.
네.
아니, 근데 실력과 인성이 돼야 다시 뽑히는 거지, 그게.
말씀하셔가지고. 네. 저 실력 되죠. 인성 되죠.
아, 그래?
선생님 굉장히 재밌으시네.
네. 네.
네.
어. 검찰에서 이제 저년차 검사를 많이 나가는 게 사실 그 답답한 조직 문화, 그 일하는 양에 비한 이제 적은 보수, 사실 이런 거가 되게 큰. 근데 보수에는 사실 공무원 월급이라는 게
근데
저는 보수 때문에 나가는 거 아니고 변호사님
보수는 아닌 것
저도
생각은 어때?
같고, 예, 보수 많죠.
보수가 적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적긴 적다고 난 생각해요.
아니 당시에도 막
지금은 적은데 아니
집이 잘 살아서 그래요. 이거 부잣집 아들도 도련님은 안 그러신데 난 적다고 생각했어요.
아, 음.
그렇지만 그게 주된 이유가 아니라 적은 건 너무 알고 갔기 때문에 그건 괜찮았는데 문화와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
음,
음.
상호관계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인 거지.
저는 그런 상명하복이 사실 나름의 어떤 순기능이 편하고 지금 손흥민 이강인 사태 봐.
편한 게 있죠.
아니 그게 지금 아니 맞잖아. 상명하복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이런.
저는 상명하복 좋아요.
예.
제가 상일 때는. <laughs> 내가 하일 때 싫어해.
아, 그거 맞아. 근데 하일 때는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
하일 때 좀.
그러니까 초임 때 그 부장님과의 관계가 사실 어렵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뭐 전설적인 그런 이야기들 많잖아요. 그 부장님 방에 이제 뭐 보고하러 대면 보고 갔다가 나올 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이제 그 캐비넷이 문인 줄 알고 나갔다가 <laughs> 오!
네. 네.
막 이러고
아 부장님 방 안에 있는 캐비넷.
아, 약간 MS 친다.
부장님 막 아니 진짜로 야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네. 네, 어려워서 저는 그 얘기는 들어봤어요.
어.
보고하러 갔다가 이제 되게 높은 청장이가 높은 분 할 때는 뒷모습 보이면 안 되고 옛날 신화처럼 이렇게 둥둥둥둥 하고 오다가 문에 부딪히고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호명을 먼저 하다 됐다. 자기소개를 먼저 하잖아. 형사 2부 이고은 검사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들어와 하면 문 열 수 있잖아요.
들어와. 또 들어가면 바로 얼굴이 보이지
거기 가림막.
아, 보이지 않잖아요.
않고, 예.
예, 가림막에서 이제 딱 의관을 또 정제하고, 그리고 또 보고용 구두 같은 거 보통 따로 마련해 놓고.
네. 정제하고.
예.
그리고 저 때가 TV 항상 골무를 끼고 가요.
결재판을.
막 일한 척. 아, 그거 안 해봤어요? 골무 끼고, 골무지 빼라고, 골무를.
아니 그거 꼭 점심 먹을 때 호주마도 골목 꺼내는 나야.
나는 그거 항상 반지처럼 끼고 다녔다니까요.
아니 그게 약간 수학여행 갈 때 약간 정석 가지고
여기 습진 생기고, 예.
저 지금 제 차에 의무 있어요.
수학의 정석 가지고 가는 거야. 어.
혹시라도 의뢰인 옆에 타면은
아,
아, 골목 끼고 운전하려고요?
네. 아니, 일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이려고
<laughs> 그분 골목 끼고 운전하시네. 네.
보통 이제 골목 끼는 사람들이 미제가 제일 많아. 아, 진짜.
좀, 아.
맞아. 검찰에서 꼭 점심시간에 골목 끼고 나온다 미제 제일 많아.
부랴부랴 하다가
진짜 일 잘하는 그 선배들 보면 책상이 깨끗해. 딱 자기 볼 그 결정문 쓸 거만 딱 올려놓고.
그럼 너무 변호사님 기준으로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책상 깨끗했어요?
깨끗하게.
깨끗했겠지만 결벽증 있으시니까 깨끗했어요?
예.
인천에서 깨끗할 수가 없는데.
<laughs> 깨끗한 거야.
근데 이게 검사실은 그 보안 점검이라고 돌아요.
음,
그래서 기록을 책상에 놓고 퇴근하면은 보안 점검 걸려가지고 페널티를 받아요. 그래서 모든 기록에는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잠글 수 있는 캐비넷에 다 넣어야 되고 잠겨야 되고 컴퓨터 다 끄고 가는 거를 매일 밤 10시에 그 당직 서는 직원이 다 돌면서 보안을 제대로 챙겼는지 해서 책상이 더러울 수가 사실은 없어요.
저 홍성에 있을 때 연말이었나 월말이었나 해가지고 사건 보다가 한 새벽 3시까지 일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졸려가지고 홍성이니까 관사가 코앞이어가지고 집에 가서 잠자다가
어. 음. 음.
음,
다시 출근해야지 하고서는 집 갔다가 8시인가에 출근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이에 보안 점검
보안 돌았죠.
음.
그래서 벌당시서 너무 억울했어요.
그러니까 벌로 당직을 한 번 더 서는 거야.
아니, 그게 불 켜놓고 컴퓨터 켜놓고 가면 잠깐 이석했다라고 생각하고 안 잡던데.
근데 그때 고검에서 왔었어요.
아.
아, 그 시간이 랜덤인가요? 잡는 시간.
보통 통상적이면 밤 10시인데 청 안 내부에서 돌 때는 이 고검에서 갑자기
음.
불시점검.
불시에 무슨 암행어사 오듯이 와가지고 싹 훑고 가고.
근데 나는 그 진짜 그게 좀 탁상행정 같았던 게, 아니 출입문에서 상황실에서 다 지키고 있는데 거기 우리 검찰청 직원 아니면 누가 들어와?
그리고 검사실은 다 시정하고 가거든요.
어. 왜 하는 거야 그걸 도대체?
검사실 방은 다 잠궈요.
아니 그 상황실이 뚫릴 정도면은
아니 심지어 문을 잠그고 가면 문을 열고 보안점검, 열쇠를 열고 보안점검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어, 맞아요.
그래서 내가 검찰이 싫었어 그거 진짜로. 답답해. 그런 거 보면 답답해요. 어.
왜 다, 아, 내가 법무부 장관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요.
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너무 탁상행정식으로 하니까.
한번 제가 말해볼 거예요. 탕상 인정하지 마시라고.
그게 사실 예전에 뭐 기자가 검사실에 그 사건 관계인인 것처럼 들어왔다가 이제 그 기록 무단으로 보고 가서 그런 것 때문에 시발이 됐던 건데
중앙지검에서 최근에도 뭐 있지 않았어요? 검사실 검사 컴퓨터 화면 뭐 누가 찍어와가지고
그런 건 답답했어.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변호사님 그러면은 어떤 좋은 조건이 들어와도 검사로는 다시 안 들어가시나요?
아, 다시 지금 들어갈 생각이 없지만 검찰에서 나한테 이런 조건을 제시하면 나 다시 들어간다.
네. 지금 버는 만큼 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을까요?
그런가? 어렵죠, 매우 어렵죠.
아, 그거는
<laughs>
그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그 돈을 준다. 그러면 지방 막 돌아도 괜찮다.
아,
그러면은 지방.
어.
지방도 가야 되죠. 그러니까 저는 제일 망설여지는 게 돈도 돈이었지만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2년만 한 번씩 서울이랑 지방을 오가는 게 너무 생활의 안정성을 떨어뜨려서 그래서 젊은 여검사님들 많이 그만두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요. 저도 그래도 만약 검사로 복귀하는 조건을 건다고 하면 애가 이제 학원 알아서 다닐 때 그때는 이제 제가 필요 없으니까
음,
그 학원은 아이가 혼자 가나요?
언젠가 혼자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어, 그런 것도.
경찰 체계가 좀 법원하고 비슷하게.
또 서울에만 계속 있을 수 있다면.
네. 그 서울 경기권.
예. 예. 아, 지방에 그 2년 동안 가족과 또 떨어져서 막 이삿짐 싸고 하는 거 생각하면 막,
그런 좋은 조건이 있으면 원강을 버리고 다 가시는 건가요?
저는 아니라니까요. 저는 때려 죽여도 여기 남아있어요.
아, 예, 함정 질문이었구나.
아, 네, 네.
<laughs>
음.
변호사님은 때려 죽여도?
아니, 저는 뭐. 저 애가 둘째 낳으면 이름 온강으로 하려고.
아, 배운강으로? 아,
배온강으로 하려고. 수직 경직된 그런 조직 문화 시절에는 부장님이랑 식사하는 것도 굉장히, 아니, 우리 특히 점심 때 막내가 이제 그 식사를
네. 밥총무.
답정문.
챙기는데 선배들 다 약속 있고 나랑 부장님이랑 혼자 단둘이 먹어.
아, 나 그때 진짜 따로 꺼지고 싶어.
아, 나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나 갑자기 아프고 막 병원 가고 싶고.
아, 나 막 구역질이 나.
아, 너무 싫어.
갑자기.
부장님 제발 약속 챙겨라.
거기다가 심지어 저는 여검사 씨가 성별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더 어려운 거예요. 나이 많은 아저씨랑 무슨 얘기를 해요. 솔직히 솔직히 계급장 다 떼면 나이 많은 아저씨잖아요.
어. 아니, 근데 변호사님 그 탕 같은 거 좋아했잖아요.
그러니까 탕을 그럴 때 먹으면 안 돼.
어. 어.
시원한 거 먹어야 돼. 탕은 먹는데 오래 걸리잖아. 그럴 때 빨리 냉면 같은 거 먹어야 돼.
아.
냉면 빨리 후루룩 먹고서 넌 안 씹니?
어, 빨리 먹어, 빨리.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커피 딱 테이크아웃해서 또 시원한 걸로 마셔야 돼요.
아,
그렇게 이제 했죠.
근데 정말 좋으신 부장님들은 만약에 이제 오늘 점심 식사는 이렇게 저랑 단둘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은 아 그럼 김 검사 따로 해 라고 하고 당신은 다른 부장님이랑 드시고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음. 혼자 남았다. 어, 괜찮네.
좋은 분 많이 만났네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전설 중에 초임검사가 시골에서 이제 부임을 해가지고 간장게장을 처음 먹어봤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간장게장 집에 갔는데 간장게장에서 딱 보니까 제일 맛없는 부분이 이제 내장이라고 딱 생각을 한 거죠.
그 초임 검사가
그래서 다리 같은 거 다 떼고 이제 내장만 나오는 족족 계속 자기가 먹었대.
자기가 먹고 다리는
자기는 되게, 되게 뿌듯한 거야. 나 이제 어떤 말석으로서 역할을 했다라고 했는데 앞에서 계속 부장님이 <clears throat> 김검사 이게 뭐 간장게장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래. 뭔지 모르는데 나중에 선배들이 너는 왜 너만 왜 게딱지 먹냐고 계속 그래 엄청 혼났다고 하더라고.
초임 때는 밥 총무할 때 되게 어려운 게 어쨌든 각 이제 돌아가면서 10만 원 아니면 15만 원씩 걷잖아요. 부에서 부장님도 15만 원 주는 분도 있고 조금 넉넉하게 야 니네 써라 하면서 30만 원 주는 사람도 있고 50만 원 있고 70만 원도 있잖아요. 그럼 줘서 이제 그걸 점심을 먹는데 이게 그러니까 혼나기 싫어서 맛있는 데를 하면 문제가 15일도 안 되는데 예산을 다 쓸 수가
음.
돈이 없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적절히 한 번 맛있는 거 한 번 그냥 한 번 맛있는 거 한 번 그냥 한 번 구낸데 김치찌개 특별 메뉴 뭐야 이렇게 규모 있게 짜야 되는 거야.
음.
한 주 동안 쓸 수 있는 돈을 딱 짜가지고 그게 어렵더라고요.
힘들어요.
네.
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저는 힘들어요.
저는 무조건 도보 5분, 10분 내에서 커트할 수 있는 식당만 돌아서 갔어요. 멀리 가는 거는 너무 싫었거든요.
저는 매주 금요일은 약간 fun day.
어?
Fun day. 금요일은 제가 그냥 배치를 하는 거.
아, 금요일은 실 점심인데?
금요일은 약간 차로 15분, 20분 거리. Fun day.
아, 그냥 fun day로 했어요.
아, 펀데.
Fun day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좀 강약을 줬죠.
어. 음.
그렇게 하면 또 괜찮아요.
멀리 가면은 이제 제가 운전하면 부장님 모셔야 돼요.
아,
한 2, 30분 동안 부장님 이렇게 옆에 모시고 가야죠.
또 옆에 이제 조수석에다 앉혀가지고 또 얘기해야 되니까 그거였지.
인천에서 송도로 넘어가면 그 문학터널 지나는데 톨비 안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닥터널. 어.
톨비는 그냥 본인이 내야지.
그거는 기대, 나는 기대, 그거까지
예.
<laughs> 기대한
기대는 안 했는데.
예, 예.
적 없어요. 예.
아니, 근데 그런 건 있어.
네.
그게 자기 차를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이용을 하면 사실 그 부비에서 기름값 한 번은 내줄 수 있잖아.
그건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근데 그런 거 한 번도 나 못 받아본 것 같아. 그런 거 좀 약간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
저는
아니.
어.
기름값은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톨비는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톨비 안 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딱 확연히 비교되잖아요.
아, 그래? 그렇지. 음,
근데 가끔 초임 중에 야망 있는 사람들 밥 총무할 때 부장님 잘 보려고 SUV로 뽑고 그러잖아요. 부장님 편하게 모시려고.
아니 저희 그 인천에 있을 때
어.
음,
수습 검사가
어.
음.
스타리아를 샀어요.
야, 진짜 미쳤네.
<laughs> 택시야? 아, 아니. 타다네, 타다, 타다.
네, 그래서 아니 왜 스타리아를 샀냐고.
예.
저는 승합차 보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
어.
제 또래중에.
근데 변호사님 경차 타지 않았어요? 요 야망이 없었네.
아니, 전 작은 차.
그러니까 경차.
어, 돈이 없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저는 계속 검사의 월급이 궁금했습니다.
네. 월급 초임 때 얼마 받았어요?
저는 300, 기본급이 320, 340.
왜 나보다 높지? 군대 갔다 와서 그런가?
근데 호핑 때문에
저는 298만 원이었어요.
세후에요.
네, 세후에. 298만 원. 새벽 5시까지 일하는데. 주말도 하루 풀로 아침 9시부터 밤까지.
아, 그래가지고,
야근 수당 없잖아요.
아니, 야근수당도 없어요, 검사는.
예전에 그래도 아껴가지고 이제 결혼 자금 모아야 되니까 변사체 검시를 가면 그 세탁비가 나와요.
음.
그래서 일부러 헌옷을 입고 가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니, 이런 옷 이렇게 모아놨다가 변사체 검시 한번 갔다 오면 세트로 세탁소 딱 맡겨가지고 그때 이제 양복 한번 세탁하고.
넣어놨다가. 세트로 입는 거지, 그렇게.
예.
그 지청 가면은 당직비 주잖아요.
어, 그래, 중화당직비 주죠. 그게 엄청, 엄청 높아요.
전 못 받아봤는데? 차치청이라서 안 되나?
5만 원인가 10만 원인가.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를 줬던 것 같아요.
저는 못 받아봤어요.
근데 그래서 두 명 있는 지청 가면은
응.
음.
당직비 진짜 많이 받아요.
네. 그래서 한 달에 월급이 그래도 40만 원 정도 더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그래도 좀 경력검사를 많이 뽑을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좀 검찰에 관심 아 저는 지원 안 하는데
네. 음. 지원하실 거면 미리 얘기하셔야 돼요. 예, 갑자기 몰래 몰래 그 인터뷰장에서 만나고 막 조사협회 갔다가 왜 저기 줄 서 계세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여자친구가 그 경력검사 좀 뽑는다고 얘기를 하니까 빨리 들어가가지고
예. 어. 어.
음.
결혼만 하고 나오자. 예, 그린 나이스.
아,
아. 예그린에서 결혼하는 게 좋으세요?
아니 뭐 이제 비용적인 뭐 그런 거 다 생각하면은 나쁘지
어.
아, 아.
않으니까. 지금도 할 수 있긴 있는데 검찰 가족이어가지고 근데
어. 어.
아, 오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퇴사하고 나서 예그리나에서 결혼한 사람 아 네, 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잘 없죠. 네.
그냥.
예그리나가 상상 초월하게 싸잖아요.
한 30인가 50.
50만 원인가. 네.
근데 식사비는 뭐 두당 5만 원씩 잡아야 되니까.
아니, 그래도 다른 이제 호텔 예식장 어마어마한데 50만 원에 결혼식을.
네, 그쵸. 네, 근데 그냥 강당이니까요.
<laughs> 아, 그렇지.
네, 네, 강당이니까.
음.
대검찰청
대검찰청에 있는 웨딩홀이라서 검사들은 다 거기서 거의 결혼해요.
네.
저도 거기서 결혼했고.
음.
네, 근데 그냥 생 강당이에요. 그리고 그게 온도 몇 도 이상 안 나오면은 에어컨 안 틀어주고 그게 그대로 적용돼요. 그게 이제 그냥 공공기관 건물이다 보니까.
아.
그래서 저는 8월에 결혼했는데 더운데 에어컨이 안 나와서 하객들이 인생에서 경험해본 가장 더운 웨딩이었다고 그렇게 기억을 했어요.
아, 근데 검사로서 거기서 결혼하는 게 되게 뭔가 명예로움이에요.
저는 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저예요.
아니, 가족분들이 그런 가오
네.
좋아하시지.
이런 게 있으니까.
저는 호텔에서 하고 싶었어요.
네, 어른들이 좋아해.
네, 근데 어른들이 언제 한번 대검찰청
네.
결혼식장이 대검찰청이면은
가보냐. 예,
음.
부모님들은
그 딱 주소가 대검찰청 예그리나 홀 이렇게 나오니까.
음.
뭐 꽃이나 이런 거는 또 직접 해야 되는
예, 그것도 비싸요, 또 그것도. 꽃장식 같은 거 생화로 하면은.
또 버진로드가 그 내리막길이잖아요.
아, 맞네.
너무 길어요.
그것도 특이하네.
너무 길어. 버진로드 내려.
잘못 삐끗하면 그냥 구르는 거야.
그래서 여자들은 저는 하이힐 신고 있잖아요.
어.
진짜 넘어질 뻔했어요. 너무 길어요. 끝도 강당이라서. 가도 가도 끝이 없이 너무 길어요. 그냥 명예로.
거기서 결혼하면 주례 누가 봐주나요?
그 자기가 세우고 싶은 사람 할 수 있어요.
섭외하는 거.
검찰총장님은
검찰총장님이나 뭐 이런 분들.
아니, 하는 사람이 있어.
아, 근데 화환은 보내요.
네.
화환은 총장님이랑 그다음에 법무부 장관.
축의금 준다. 축의금 주신다.
네, 양쪽에 축의금도 주시고.
네. 법무부 장관이랑 총장님이 축의금을 주죠.
맞아요.
어.
축의금은 김영란법에 안 걸려요.
받았던 것 같은데, 나는.
나도 50만 원인가 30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김영란법은 시행되기 훨씬 이전에.
그러면 결혼식 하실 때 김영란법에 따라서 돈을 받아야 되나요? 그런 건 상관없나요?
근데 그걸 솔직히 잘 상관하지 않아요. 근데 검사들은 돈이 없어. 어차피 김영란법 위배 안 되게 줘요. 좀 위배 됐으면 좋겠는데 그거 나중에 정리한 장 보면 아, 부장님 나 이 정도 생각했었구나.
근데, 어.
약간 나를 이 정도 가치로 생각했었구나.
아니, 그래, 나 지금도 기억나는 게, 결혼할 때 이제 그 부장검사님들이랑 동료검사들 많이 오잖아요.
알겠습니다. 막.
그 나중에 이제 축의금 정리하는데, 한 부장검사님이 18만 원을 냈어.
우와.
아니, 왜 뒷자리가 8이, 이제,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어,
아니, 축의금 왜 2만 원이 빠졌어요, 부장님. 이렇게 물어볼 수 없는데.
와. 근데
그리고 또 그리고 발음도
어.
욕을 하고 싶어서 18만 원 투자할 것 같지 않은데 정말 싫었다 그러면.
음. 아니, 근데 깜빡했던 건 아니면 지갑에 있는 돈이 그거였거나, 뭐.
하필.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여쭤봐 주시면.
아니, 아니.
<laughs>
근데 뭐, 잘 사시겠지.
네.
2만 원 주세요, 빨리. 2만 원 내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